안 되는데?
둘 중 하나 죽어야 끝나는 게임이라니까.
아, 왜? 죽지 마.
Critical critical critical.
아니.
진짜 죽였다 죽였다. 잘했다 잘했다. 봐봐, 우리가 강하다니까.
아, 안 죽어서 다행이다. 너 개새끼야, 진짜. 나 자신이 구해준 너들이다. 잠깐만. 님 파도 사는 거 아니었을 때 미치.
빨빨빨빨 잘 들으래.
아, 나 잠깐만. 아, 나 너무 미안해서 잠깐만.
아니야. 얘가 먼저 안 보내줬잖아 집에.
잘한다, 얘. 아, 나는 근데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아!
아니,
빡빡티야. 니 감금한 새끼 죽였는데 마음이 아파?
아니, 아니, 감금한 건 아니고, 얘가 살려주려고 아픈 거잖아.
왜 울어 혜연이? 혜연이 왜 울어?
아, 너무 표정이 안 좋아.
왜 울어? 누나가 죽여놓고. 혜연이 왜 울어? 너무 불쌍해? 미안해?
아, 아니,
왜 울어?
아니, 너가 좀 생각해봐라. 꼬맹이 하나 구해줬는데,
아, 왜 울어?
막 나가면 죽는다는 거 막 아는데 막 보내주는 거잖아.
아, 그니까 다음으로 넘어가 보라고.
최대한 멀리 걸어나가래. 아, 스코어 때문에 그런 거잖아. 죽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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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죽어.
아니야 아니야, 괜찮아 괜찮아. 이겼어 혜연이가 이겼어. 이겼는데 왜 울어?
아, 시, 아, 시, 시, 시,
아니야, 울지마 혜연이, 울지마. 괜찮아, 울지마. 나가 나가. 그냥 집 가야지 혜연이. 집 가서 엄마 만나러 가야지.
너 한 시간 동안 정도 안 들었냐?
빨리 뛰어. 앞으로 가. 달려 빨리 달려 임마. 아스고를 만나면 안 된대잖아. 빨리 달려.
근데 소가 아스고 아니야, 사실?
그래, 그럴 수 있다니까. 자꾸 왜 이렇게 소를 생각해. 빡대기야? 그렇게 당해놓고선?
어?
맞다 맞다.
잠깐만.
빨리 빨리 싸워 싸워 싸워. 니 눈 때문에 만족해 만족해 만족해. 잘했어 잘했어. 오, 피지컬이 좋았어 우리는.